그 이화영 재판의 그 김형태라는 그 민변 창립 멤버 중에 하나입니다. 완전히 재판을 파행을 시켜버렸는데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?
네.
변호사가 이래도 되는 거예요?
감치시켰어야 된다 생각합니다. 판사님이 마음이 착하신 거죠.
감치는 저 구치소에 잠깐 가둬두는 거.
네, 감치 재판을 하게 돼.
예, 유치장에. 예.
네, 감치도 재판을 합니다. 지금 이렇게까지 재판을 파행시키면서 피고인은 이제 이분하고는 안 하겠다라고 해갖고 배제됐고 아내분도 저번에 나와서 법정에서 한번 큰소리 치고 막 부부싸움을 법정에서 하지 않으셨습니까?
어, 어, 예, 예,
그렇게 했는데 또 그렇게 해서도 해결이 안 되니까 직접 출석도 안 하시던 변호사님이 나오셔갖고 재판 절차 공전시키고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?
음,
이화영 씨 본인의 재판이잖아요. 변호사 재판이 아닙니다. 변호사는 해임되면 아무 권한이 없습니다. 나가세요. 그럼 나가야 되는 거죠. 나가라는 사법집행 관련돼서 여러 가지 의견이 있고 피고인 본인이 저는 저 변호사님 싫습니다라고 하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저 사람 변호사니까 난 여기서 이렇게 할 거고 난 여기서 끝까지 이렇게 행패 부릴 겁니다.
예.
박사님이 판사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쥐어 박으면 안 되니까, 예, 감치해야죠.
아, 감치해야죠. 네, 그래야 되는 겁니다. 네.
<laughs>